우리가 가장 많이 표현하는 말을 배워봅시다. 잘못하면 아이를 공격해요. 너가 그럼 그렇지. 네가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? 너 나중에 네가 부모 돼봐라야 뭐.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어떻게 말해줘야 할까라는 신간을 냈고요. 그래서 저자 오은영입니다. 변화는 필요합니다. 더 좋은 쪽으로 변해야 우리의 삶이 조금은 더 편안하고 따뜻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이일수록 우리는 소통을 하면서 수많은 표현들을 주고받습니다. 이 주고받는 특히 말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언어 표현을 가르치는 거라기보다는 나의 자녀의 표현과 많은 언어들, 또 감정과 행동들을 잘 살펴보고 이해하고, 그 다음에 부모인 내가 아이에게 하는 것이 이 아이한테 어떤 의미로 전달되고 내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잘 우리 알아차려보자. 우리가 가장 많이 표현하는 말을 배워봅시다. 실천을 해봅시다. 이제 이런 의미에서 이 어떻게 말해줘야 할까는 시작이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우리가 말로 천냥빚을 갚는다고도 하고요. 말로 사랑을 표현하고, 말로 이해와 용서를 하고, 또 말로 배우고. 부모가 해주는 말은 평생을 살아가면서 힘들 때 그 말을 떠올리면서 마음을 좀 스스로 위로하고 힘든 것들을 겪어나가는 힘이 되기도 하고요. 어떤 말은 의도적이지 않았지만 아이의 마음속에는 평생 동안 상처로 자리 잡기도 합니다. 그래서 부모의 말은 정말 중요합니다. 인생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. 아이를 잘 키우고 싶다면 마음이 편안한 아이로 키워라. 애나 어른이나 인생을 살아가는데 되게 중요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마음이 안 편안하면 돈, 권력, 지위, 넓은 아파트 <laughs> 소용없겠죠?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스스로 정서적 안정성을 찾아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결국 사람이 살면서 피할 수 없는 좌절과 스트레스와 나름의 고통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골라서 살 수가 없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. 근데 이 고통을 겪으면서 내 자신이 너무 훼손되면 안 되잖아요. 적어도 힘은 들어도 너무 끝도 없는 나락으로까지 떨어지지는 않게끔. 떨어는 져요. 그러나 너무 끝도 없이는 떨어지지 않게 나를 좀 내 스스로 잡아주는, 이걸 자기 스스로 찾아가는 과정을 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, 이게 좀 마음이 좀 편안한 거, 아마 그런 의미로 표현한 부분이 많죠. 네. 이 세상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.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요. 육아 힘들죠. 현장 육아, 현실 육아 정말 힘듭니다. 부모도 완벽한 인간이 아니잖아요. 부모의 내면 안에는 미숙한 점도 있고 또 미성숙한 점도 있고 약한 면이 있어요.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인간이니까 자기 자신이 갖고 있는 약간 나쁜 면도 있어요. 이 면을 끊임없이 건드리는 게 자식이에요.
근데 이 자식과 너무 가깝게 지내니까 나의 가장 아파하는 부분, 보이고 싶지 않은 부분들 끊임없이 건드려요. 그러니까 어떨 때는 정말 너무나 어렵고 힘이 들지만, 그러나 또 그 과정에서 어떤 거하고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것도 육아이고, 아이를 성장시킴과 동시에 부모인 나도 성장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 그러니까 내 마음 안에 화와 노여움과 분노가 있는지를 언제나 조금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내가 다룰 수 없을 만큼의 화가 많이 나 있다면 저는 대화하지 말라고 그래요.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니 그러면 애를 어떻게 해요? 그러면 제가 새털 같은 많은 날이 있습니다. 다음에 하세요. 이렇게 <laughs> 얘기하거든요. 왜냐하면 너무 내 마음 안에 화가 있으면 잘못하면 아이를 공격해요. 잘해주는 것도 필요하지만 때로는 해가 되지 않는 거, 그러니까 해되는 행동을 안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내 마음을 잠깐 살펴보시라고 얘기를 하죠. 근데 너 때문에라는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게, 아이가 엄마의 감정을 건드렸을지라도 그 감정의 오리진은 내 거거든요. 자녀하고 관계에서 자녀로 인해 내가 화가 날 때가 있거든요. 그러면 화가 났을 때 화났다고 말하는 게 맞아요. 그 책에 있는 그 표현은 아마도 아이가 그냥 약간 예민한 애들이 엄마 나 때문에 화나셨어요? 그러면 사실 얘 때문에 화난 게 아닐 때는 너 때문에 화난 거 아니야. 그냥 너하고 상관없어. 이렇게 말해주라는 건데, 실제로 왜 육아 현장에서는 아이와 관련돼서 화가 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엄마가 그 마음이 화가 나려고 하는데 화내고 말하면 안 되거든. 진정하는 거야. 엄마한테 시간을 좀 줘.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. 솔직한 표현과 솔직한 감정, 그러나 말이 어느 선을 넘어가면 안 되고 이 감정도 어느 선을 넘지 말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떤 감정이 내가 소화를 해야 되는 어떤 수위를 너무 넘어가지 않도록 하는 거는 나의 몫이다. 마음의 주인은 나다. <laughs> 이런 얘기죠. <laughs> 아이들이 뭔가 문제를 일으켰을 때 그걸 아이의 부분으로 봐야지 아이 전체로 보면 안 돼요. 생각보다 아이를 모독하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해요. 지나치게 예단하거나 아이라는 한 인간 자체에 대한 뭐라고 얘기를 하는 게 되게 많아요. 어떠한 아이를 대할 때 요 지점을 내가 어떻게 가르쳐줘야 될까가 아니라 얘라는 인간이 이런 인간이야 라고 한 사람을 예단하고 단정짓는 그런 말들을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네가 뭐 그럴 줄 알았다. 너가 그럼 그렇지. 네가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? 너 나중에 네가 부모 돼봐라야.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사실은 우리한테 익숙하죠. 왜 많이 들은 말 같잖아요, 지금 들어보면. 근데 이거는 좀 안 해야 되는 말 중에 하나입니다.
문제가 되는 상황, 그리고 부모가 이 상황에서 아이한테 잘 전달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. 그게 일명 가르치는 거죠. 이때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는 도움이 안 됩니다. 아이들은 한 번 말했을 때 대체로 알아들어요. 머리로 알아듣거든요. 그런데 안 따를 때는 몰라서 안 따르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따르기 싫은 거죠. 그 다음부터는 마음이거든요. 다시 한번 말해주고 큰 소리로 말해주고 여러 번 말해주면 알아들을 거라고 착각하는 거죠. 이미 알아들었는데 중요한 말일수록 한 번만. 왜냐하면 여러 번 말하면 잔소리가 되거든요. 또 좀 짧게 말하라는 것은 너무 길게 말하다 보면 주제가 바뀌어요. 딴 얘기 나중에 하고 있고 너무 다양한 감정들이 나오면서 나중에는 중요한 말은 어디론가 없어지고 기분 나쁜 감정들을 너무 많이 주고받으니까 어렵게 장황하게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잘 못 알아들어요. 그냥 쉽게 아이 나이에 맞춰서 분명한 걸 분명하게 전달하는 거. 그러니까 약간 멈추고 내가 이 상황에서 뭘 가르쳐야 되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뛰지 말라는 걸 가르치려면 위험해. 뛰지 마. 천천히 걷는 거야. 이렇게 해주면 되거든요. 이러면 간결한데 뭐 너 이러면 이제 다시는 안 데려온다. 저거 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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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이런 말들을 붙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음을 나누는 거는 아무하고나 안 해요. 마음은 가까운 사람하고 나누는 거예요. 아이가 뭐 클 때까지는 누구하고 제일 가까울까요? 부모거든요. 그럼 이 부모하고 마음이 틀어지기 시작하면 모든 게 꼬여요. 특히 부모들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아이가 막 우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. 그러면 도대체 네가 왜 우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마음의 이유가 어디 있어요? 인지와 마음을 혼용하는, 혼돈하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은 이유는 모르겠지만 네가 우는 걸 보니까 뭐가 되게 불편하다는 거 내가 알겠다. 이렇게 좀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제 이게 안 되고, 어떤 부모들은 이제 이유를 몰라서 막 화가 났는데 갑자기 보니까 애가 얼굴이 뻘게, 체온을 재봤더니 애가 39도야. 그러면 이해가 되잖아요. 자기가 자기 기준에서 아, 얘가 열이 나갖고 울었구나. 이러면 또 애가 이해가 돼요. 이거는 본인의 기준에서 애를 자꾸 이해하는 거죠. 그래서 공감은 알아들었어요. 아, 그래. 너 마음이 알긴 알겠어. 알겠어. 네가 지금 되게 속상하다는 거는 알겠어. 이게 공감이거든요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틀어지면 다 꼬여요. 특히 가까운 관계. 그래서 마음의 다리를 연결해라. 저는 맨날 그러거든요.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. 그래야지 아무리 좋은 내용의 충고, 조언도 전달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네. 사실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이를 이해하는 것은 인간을 이해하는 시작입니다. 이건 아이에게뿐만 아니라 배우자에게, 연인에게, 가까운 친구에게, 부모님에게, 또 주변 가깝게 지내는 사람에게 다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이라서요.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책이다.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